가을에 특히 더 예쁜 도매텍 브랜드 추천해드릴게요. 오버테이크는 제일 유명한 도매텍 브랜드인데 FW 색감이 특히 예쁘고 셔츠, 니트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근데 제일 잘하는 건 이 자켓. 핏도 예쁜데 컬러도 고급지게 잘 뽑아요. 입었을 때 착 감기는 게 옷태가 살고 구김도 적은 원단이에요. 심플한데 고급진 느낌이라 멋 안 부리고도 멋부린 느낌. 다음은 르버터인데 무채색으로 멋부리는 게 제일 어려운데 이 도매텍은 그걸 해냅니다. 모던한 느낌의 옷인데 고급진 데다가 코디하기도 쉬워서 손이 많이 가요. 이 FW 신상 티셔츠는 플리츠 재질이라 편한데 어깨가 각져 있어서 핏이 예쁜 블라우스 느낌. all black 코디에 골드 포인트 주는 코디에 찰떡입니다. 다음은 에그이즈인데 여기에 해당되신다면 당장 여기. 사장님 계정 보는 코디가 맛깔나고 컬러 포인트 코디가 진짜 예술. 이 니트도 기본 니트인데 컬러가 너무 톡톡 튀고 예뻐요. 저는 올리브 컬러 픽했는데 컬러 눈에 확 띄어서 코디하는 맛이 있었어요.